오빠! 맛 좀 봐봐. 간 좀 봐줘. <laughs> 왜 삐졌죠? 조금 싱겁지? 다시다 좀 넣을까? 다시다 넣으면 맛있는데.
음. 뭔가 깊은 맛이 없어.
그치? 옆에 다시다 좀 넣어줘.
뭐? 한 숟갈?
응. 한 숟갈 넣어보고 맛 봐봐.
섭섭하다.
어때? 괜찮아?
음.
들깨가루.
수염이 뭐야?
오늘 해장 제대로 먹었어?
응.
조각 아니야.
이도권.
여기 있어. 어? 이도 고기. 뜨거워?
막자.
기다려. 짱짱짱. 김치.
살이 맘에 안 들게 빠지네.
응. 원래 발라 먹어야 돼?
응?
발라 먹어야 돼 원래. 감자. 감자도 먹어. 맛있네요. 여보 해장하네.
응.
<laughs>
어제 빈병 몇 개였어?
어제?
한 4시에 잔 거 같잖아.
4시에 잤다고?
응.
어쩐지 자다 깼거든?
응.
새벽에? 혼자 노래 부르더라. TV 켜니까 유튜브에 들국화 쳐져 있던데?
응. 오랜만에 노래 들으면서 먹었네.
되게 야들야들해. 그치?
응.
고추 좀 갖고 올까? 청양고추?
응. 맛있겠다.
찍어 먹으면 맛있는데. 다시 뜯어볼까? 은우랑 자주 해먹었었는데.
우리도 서산으로 내려갈까?
말투가 왜 그래, 오빠?
응?
<laughs> 말투가 왜 그래? 왜? 사서 먹고 싶어?
다들 은하만 찾으니까 여보도 은하만 찾고 있고 말이 없어.
삐졌어?
뭘 삐져?
<laughs> 할 말이 없어, 그냥.
응?
살 바르다 하루 다 가겠어.
그러게.
왜?
웃겨서.
뭐가?
이러고 있는 게. <laughs> 이러고 있는 게.
오빠?
응.
뭐가 웃겨?
김치 진짜 맛있어 이거.
김치?
응.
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거, 그때. 뭔지. 얼마 없어, 이제.
내가 이걸
응.
10시 반부터 졸였으니까 11시 반, 12시 반. 거의 2시간 졸였네? 그치, 2시간 한 거 같지, 오빠? 나.
응.
여기 일찍 일어났대? 푹 자라고 놔두려고 했더니.
그 시간에 눈 떠지는 게 이제
응. 습관이야?
습관이 됐나 봐.
아, 나 우거지보다 이 묵은지가 좋더라.
난 둘 다 괜찮은 것 같아.
응. 여기 살 많다. 이거 먹어. 왜?
응? 갑자기 다정해졌어?
응. 아유, 그럼.
고마워, 여보. 여보 주니까 더 맛있네.
<laughs> 이거 이도한테서 나오는 말투 아니야? 여보, 이도한테 하는 말투 아니야? 더 중요한 거 뭔지 알아? 여기 살 더 많아.
우리 아빠한테 뽀뽀도 안 하고 갔네, 김이도.
오늘?
응.
엄마 더 자고 싶어. 처음 갔잖아. 맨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니까.
응.
엄마 더 자고 싶어. 오늘 쉬면 안 돼? 안 돼, 일어나. 오늘부터 유치원 가기로 했잖아. 유치원에 이도만 안 나온대.
응.
친구들 다 이도 얼굴 까먹겠어. 이랬지.
나였으면 마음 약해서 못 보냈을 것 같아, 그냥.
오빠, 오빠 일어났으면 그냥 보내지 말라고 했을걸?
아빠 보자, 이러고. 응.
근데 그러면 안 돼. 그것도 습관돼.
맞아. 응. 아우, 이거 살이 왜 이렇게 없냐?
잘못 골랐어?
이렇게 살이 너무 붙어있고, 아, 이거 버리기도 아깝고 먹기는 별로고 계륵이네, 계륵.
응. 힘들고?
아우.
버려 그냥.
추해.
그냥 보기가 안쓰럽네. 아유, 맛있게 잘 먹네.
오늘 좀
이거 먹어.
아니야, 너 먹어.
와, 살 많다. 나 이거 먹었어 아까. 이렇게 생긴 거.
뻑뻑할 것 같은데.
아, 그래서 싫다는 거였어?
맛있다.
유형이 있는 것 같아. 이것도 이렇게 살 모아가지고 오빠처럼 밥에다가 먹는 사람도 있잖아.
뻑뻑해.
<laughs> 나도 옛날에 그랬는데.
단백질에 하고 먹어.
난 좋아해, 퍽퍽살.
알아? 아니까 주지.
이도 없으니까 진짜 조용하다.
이렇게 보고 싶어. 괴롭히고 싶어.
일단 달라고 하면 엄청 좋아하겠네.
응. 인형 뽑기 하러 갈까?
음. 또 인형 뽑아? 그때 마지막으로 한 거 아니었어?
돈 아까워 진짜.
그거 하면 인형 그냥 하나 사주는 게 나아. 그때 만 얼마.
근데 그 뽑아서 갖는 거랑 그거랑 달라.
그렇긴 하지. 그때 16,000원인가 쓰고 오지 않았어?
응.
<laughs> 못 뽑았잖아.
아, 비계 너무 부담스러운데?
봐봐.
비계.
엄청 크다. 그거 부드러워. 들깨가루 들어가서 더 고소한 것 같지 않아?
어우.
왜?
이거
물컹물컹해?
먹는다?
어.
응.
몇 방 마실 거야? 이따가 보톡스?
얼마?
응.
어, 이렇게 많이 맞으면, 응.
여기? 시중?
그럼 맞으면 될 것 같지 않아?
응, 해봐. 이렇게 해봐.
응?
이렇게 해봐. 응.
왜?
주름 보게.
턱에도 맞을까?
턱은 내가 맞아야 돼?
그건 근육이 아니라 살이라서 효과 없을걸? 근육이 아니라 살이잖아, 다 온통.
왜? 이거 근육에 맞아야 돼? 보톡스?
근육을 이렇게 수축해주는 거야. 살은 온통 살인데 이게
싸울래? 오늘?
볼이 여기까지 있는 거야?
나,
응?
응? 어제 약 지어야 돼.
뭔데?
이거, 아니, 약 바르는 약 사야 돼. 가서 병원 가가지고 처방받고.
아, 잘 먹다.
맛있죠?
응. 콜라? 콜라 먹을 거야?
맛 평가 좀 해줘.
5점 만점에 3.7점.
높은 편이야. 스팸을 이길 순 없지.
3.7점 정도 돼. 1.3의 감점 요인은
<laughs> 그 말 안 해줘도 되는데.
들어봐. 고기가 별로였어.
살이 별로 없.
음,
뼈가 너무 많다고?
근데 김치랑 이게 맛있었어. 국물이랑.
김치 진짜 맛있다.
맛있었어.
근데 코 이렇게 하면서 못 들었어.
사실은 5점이야.
거짓말하네.
아우, 이쁘게 잘 먹네.
까줘. 따줘.
내일부터 진짜 아우 좀 다이어트 해야겠어. 아우 저녁에 너무 먹네 진짜.
저번 주부터 계속 얘기한 거 알지?
이러다가 이제 구정부터 막.
그 설이요.
아, 그러게. 생일이 어제 엊그제 같은데 한 달 됐네.
응.
진짜로.
오빠 딱 한 달이네.
한 달 돼가지고. 진짜 시간이 너무 무섭게 가지네.
어, 왜 딱 붙여야지? 아유, 치우자. 치우고.
아이고.
이 깜둥이 잘 나가야지. 더 줘요? 그릇까지 먹겠어?